아, 맞다.
응?
그 사람들이 내 오빠 영상 보면서 그 그랜저에 대해서 있잖아.
응.
연비 같은 거 많이 물어보더라고.
응.
그래가지고 한번 지금 연비 찍어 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멀리 가긴 그렇잖아.
응.
그래가지고 이제 연비 체크하는 방법은 요 핸들에 보면 OK가 있어. OK 꾹 눌러보면 앞에 화면이 리셋이 되거든. 리셋되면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몇 킬로 가는지 연비하고 다 뜬단 말이야. 요래 가지고 지금 내가 가는 요 청도 운문댐 운문사 쪽이 있거든.
응.
한 왕복 한 그래도 한 40km 된단 말이야.
응.
가가지고 한 연비가 얼마나 뜨는지 한번 보여주려고.
응.
그럼 지금 이제 5km 정도 달리고 있거든, 연비가.
응.
근데 지금 보면은 연비가 지금 10.9km 나와. 그리고 시골길이야 참고로.
음.
<laughs> 아무것도 없고 뭐 뻥 뚫려 있으니까 여기가 한일 가는 길이야.
뻥 뚫려서. 음.
그래가지고 뭐 아니, 연비는 잘 나오네. 하고 지금 키로수는 오빠가 지금 보자 11,392km 달렸네. 7개월 만에.
맞아.
<laughs> 좀 많이 탔지?
응.
7개월 정도 더 많이 탄 건 아니다 이거? 많이 탄 거가.
많이 탔지?
그니까 얼마나 차가 좋으면 이렇게 많이 타겠노? 앞으로 더 타야 하는데 맞지?
<laughs>
<laughs> 아, 그리고 여름에는 에어컨 켜고 산 올라가면은 차가 힘이 약하잖아.
응.
그래 이거 갖고 이제 그 청도 운문댐 가는 길에 보면 옛날 길 꼬불꼬불 올라가는 데가 있어. 그 에어컨 켜고 가가지고 얼마나 힘이 약한지 또 차이가 많이 나는지 그건 한번 체크해 볼게 한번.
음.
그리고 오빠 청도 가면 아까 그 길로 간대잖아.
응.
그 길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 보면은 뻥 뚫려가지고 차선 맞는 거 같아. 뭔가 가슴이 뻥 뚫린 느낌 난다 이거?
이쁘다.
맞지? 이쁘지?
응, 응.
그래서 나는 이 길 좋아해. 근데 한 차이는 운문댐까지 가는 차이는 한 20분 정도 걸릴걸? 이거는 산 올라가면 조금 돌아가거든.
음. 응.
그 대신에 요거는 진짜 드라이브 하는 맛이 맞지?
맞다.
지금 봐도 길 이쁘잖아.
이쁘다, 진짜.
이게 이렇게 드라이브도 하면서 겸사겸사 가는데 지금 키로수는 우리가 지금 15km 가고 있는데 11.7km 지금 나오고 있어 연비가. 해가지고 그렇게 나쁘진 않지. 이렇게 그냥 꼬불꼬불 길 가도.
응.
이제 여기가 그 산길 시작하고 있거든.
응.
여기가 근데 대구에서 좀 산길 좀 심한 코스 중 하나잖아.
올라가. 응.
뭐 말로 쉽게 설명하지만 카트라이더의 손가락에 말제 드리프트 막막 날리는 배, 그 정도 꼬불꼬불이거든. 진짜 꼬불꼬불이거든. 보면 지금 보면 여기도 꼬불꼬불이잖아.
응. 응.
근데 경사도 지금 10% 도도 안 가파르다고 지금 지나가고 있잖아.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에어컨 켜고 지금 올라가는데 힘은 아직까지 부족한 거는 모르겠더라. 이가 좀 부친다 이런 느낌 없지?
응.
없고 지금 21.3km 가고 있는데 연비는 11.6km 나오고 있거든.
응.
아, 평균적인 속도는 한 50km 지금 올라가고 있고.
응.
근데 생각보다 연비는 계속 잘 나온 것 같다 지금. 맞지?
응.
가지고 지금 점점 올라가고 있네. 아, 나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 지금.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내가 아까 말하는 그 드래프트 한 거잖아.
응.
카트라이더의 손가락에처럼 지금 이렇게 드래프트 쫙 올라가고 있어 지금.
<laughs> 그래도 지금 뭐 힘 딸린다 그런 느낌 없지?
응,
오히려 좀 그냥 스무스하게 지금 잘 올라가고 있잖아.
응.
근데 야가 좀 힘들긴 힘든가 봐.
왜?
지금 연비가 지금 11.2km로 떨어지고 있어.
11.1이네, 이제.
1위네. <laughs> 많이 좀 딸리긴 딸리네 이제 힘이.
확실히 오르막길이니까, 이제.
응. 근데 웃긴 건 여기 내리막길부터 이제 청도군이야.
아,
웃기지? 힘들게 올라가면은 경산이고 내려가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청도인데 여기서는 다시 연비가 이제 또 올라가겠지 또.
응,
하면서 또 여기도 꼬불꼬불길이거든. 많이 꼬불꼬불하잖아요 다. 근데 연비도 그렇고 힘도 그렇고 그렇게 나쁘진 않다 맞지? 야 근데 이 길은 조금 올라가기 좀 힘들어한 것 같다 맞지?
응.
약간 좀 버거워하긴 하는데 와 자전거 신나요 아니다.
이야.
저 앞에 산타페도 조금 힘들어한 것 같다 이거 지금 올라간 거. 이거 그만이 경사가 좀 급하긴 급해.
아, 여기는 좀 많이 급하네. 아까랑 다르네.
아가 조금은 버거워하네.
응.
<laughs> 그 연비도 지금 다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고 있고. 그래도 평균적으로 11km 이상은 나온 것 같다. 야 이제 전경 좋다잉.
운문 댐이지.
여기 운문댐이야. 이렇게 산 올라가면 이제 내려가면 운문댐이 이렇게 밑에서 다 보이거든.
어, 이게 이쁘네.
이쁘지?
응, 응,
가슴이 탁 트인다 이거. 그냥 여기 이제 드라이브 하기는 좋아. 대구 근방이라 가지고 오기도 편하고.
응, 응.
솔직히 아까 전에 그거 타고 왔으면 신도로 타고 왔으면 얼마 안 걸렸거든.
금방이지.
금방이지. 근데 지금 우리 오는데 한 20분 더 걸렸거든 지금 이거.
응,
근데 뭐 올라와도 뭐 그 경치가 좋으니까 여기는 시골길이라 가지고.
맞아.
근데 연비 체크했을 때 요 정도는 요거는 그냥 안 뚫렸으니까 요 정도지. 그 시내 주행하면은 한 10km까지 떨어지더라 이거.
응,
그래 1km 차이니까 뭐 크게 나진 않네 맞지?
응,
지금 이제 운문댐 도착했는데 29km 정도 달렸나? 한 30km 정도 달렸는데 연비가 11.7km. 11.7km 잘 나오네 그래도 맞지?
응,
해가지고 그냥 그 뭐라 해야지? 그 올라갈 때가 조금 언덕이 좀 급할 때가 조금 연비가 떨어졌지만 힘은 그렇게 부족한 건 몰랐고 맞지? 못 느꼈고 그냥 단지 좀 많이 심했을 때 그때 조금 야가 조금은 그래도 버겁다 이건 살짝 느껴졌잖아.
응, 응, 응,
근데 이 차에 2.5cc잖아 이거는.
응.
2.5cc인데도 요 정도 힘은 괜찮은 것 같고 연비도 괜찮은 것 같아.